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어떻게 일요일 아름다운 시간 보내고 계실까요? 모두 충분한 에너지 충전되시면 좋겠습니다. 힘겨운 시기는 오래 가지 않는다. 그러나 역경을 견뎌낸 강한 사람은 오래 간다라고 말을 합니다. 매일매일 스스로에게 자기 암시하면서 열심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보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일요일 함께 식사 한번 가보실 텐데요. 서울 강서구 강서로 오십사 길 백일에 위치한 한식 뷔페, 발산역 오 번 출구에서 대략 한 육백 미터 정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박 한식 뷔페가 오늘의 그 주인공인데요. 아침부터 점심까지 편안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곳이고 토요일까지 영업을 하셔서 한번 찾아가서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네, 영업시간은 오전 여섯 시에서 오후 세 시까지 운영을 하시고요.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어, 진행이 가능합니다. 토요일에는 조금 일찍 마감이 될 수도 있는 점 이용에 참조하셔서 이용하시면 될 듯 하고요. 한 끼 식사 가격은 팔천 원, 네, 팔천 원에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토요일이라 가짓수가 한두 가지 정도 더 부족하다고 얘기를 하시기는 하셨는데요. 뭐 제가 보기에는 열 가지 이상 반찬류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식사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 봤습니다. 다양하게 반찬들 준비되어 있어서, 어, 주변에 계신 분들이나 아직 이용을 하지 않으셨다면 한번, 어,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녁은, 어, 안 하시니까 아침과 점심인데 주로 우리는 이제 점심 시간대 만나 뵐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우리의 사랑 제육볶음이 또 이렇게 함께 합니다. 예, 맛있게 해서 상추에다가 쌈해서 아주 맛있게 또 점심 먹고 왔고요. 메추리알 조림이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뷔페에서는 처음 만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을 좀 해봤고요. 오늘의 국이 예, 김치 콩나물 국입니다. 네, 또 시원하게 한 그릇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숭늉 또 필요하신 분들은, 어, 별도로 담으셔서 맛있게, 음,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적당량 적당량을 외치는데, 아, 그 적당량 기준은 우리 스스로가 잘 알고 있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식사 준비해서 맛있게 점심 식사를 좀 나눴습니다. 어, 몇몇 그 방송에서 와서 촬영을 하셨다고 하는데, 아, 저는 혼자 가서 촬영을 해서 크게 불편함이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영상 작업을 함께 했습니다. 어, 밥맛도 좋았고요. 맛도 괜찮았고요. 가격대가 계속 뭐 올라가고 있는 현실은 어떻게 할 수가 없겠습니다만 식사 한 끼 편안하게 나눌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많은 시간들이 지나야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 하고 계시는 모든 일상의 업무에 꾸준함이 더해진다면 항상 좋은 결과들이 있을 거라고 믿고 또 믿어봅니다. 우연이란 노력하는 사람에게 운명이 놓아주는 다리라고 믿고 또 믿고 있습니다. 예, 일요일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예, 일요일은 또 쉬셔야 되니까 토요일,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아침 점심을 만나 볼 수 있는 대박 한식 뷔페를 함께 하고 계십니다. 예, 요렇게 제육에 상추 얹어서 상추쌈해서 맛있게 먹었는데요. 아주 좋았습니다. 예, 꾸준하게 이 한식 뷔페 찾아다녀야 되는데 섭외가 대, 이루어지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계속해서 추가해서 좀 다녀보도록 하고요. 지역을 넓혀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제 근무지와 주거, 거주지 주변 위주로 좀 하고 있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차츰차츰 지역을 확장해서 많은 곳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는 객가세상 채널이 되도록 더욱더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신 다음에는 퇴식부가 이제 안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뭐 편안하게 정리가 가능할 듯 한데요. 안쪽에 오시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릇 종류별로 놓아주시고 잔반 처리해 주시고 수저 별도로 정리해 주시면 아주 감사합니다. 네, 깨끗하게 맛있게 즐겁게 식사하는 우리 뷔페 문화를 만들면 정말 좋겠습니다. 나오는 길에 만나는 후식 매실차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시원하게 먹고 왔는데요. 사장님 인심과 함께 넉넉하게 아주 준비를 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더운 여름철 더위 피하시고 항상 건강하게 일상에 임하시는 우리가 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일요일 편안하게 쉬시고요. 저는 다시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